이곳은 서산에 있는 아, 철새 도래지입니다. 아, 보시면 새들이 아마 보일 거예요. 여기 뭐 기러기류들도 있고 오리류가 상당히 많거든요. 아, 문제가 된 게 이 에이아이, 그러니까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을 했죠. 예년 같으면 좀 십이월 달 정도 발생을 하는데 올해는 일찍 발생을 했습니다. 아, 이곳의 개체수가 좀 빠르게 도착을 했다고 해요. 흰뺨 검둥오리에게서 에이아이가 발견됐고 주변 방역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 직접적으로 감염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배설물 등이 사람이나 차에 묻어서 농장으로 들어가서 감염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농장들은 현재 모두 지금 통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차량이나 사람들 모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오리류가 인플루엔자에 좀 약하다고 해요. 바이러스에 약하고 빨리 죽기도 한다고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전염이 많이 된다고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올해 조금 에이아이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거든요. 내년 삼월쯤 이제 떠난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좀 아무런 좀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아, 전파가 안 되길 좀 바라야겠습니다.